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한 시험 준비물과 유의사항을 알려드리고 시험에 집중을 좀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기본적인 준비물이지만 가장 중요한 준비물, 수험표, 신분증, 필기구, 수정테이프, 시계, 슈퍼마켓 계산기, 아 맞다, 마스크! 마스크도 꼭 챙겨가세요. 그리고 이 영상의 핵심인 추가적인 준비물, 가위와 스탬플러입니다. 가위와 스탬플러가 왜 필요한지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험 보는 책상이 넓지가 않습니다. 그런데다가 시험지가 커서 펼쳐보기가 불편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주는 준비물이 가위와 스탬플러입니다. 시험지와 답안지를 받으시고 감독관의 지시사항을 따르시다가 감독관이 풀으라고 할 때 바로 시험지의 중간 부분을 찾아서 가위로 반듯하게 잘라줍니다. 그런 다음 시험지를 정갈하게 놓고 끝쪽 모서리 부분을 스탬플러로 두 번 정도 박아줍니다. 그리고 바로 치워줍니다. 이렇게 하면 시험 공간이 확보되고 넘기기도 쉽고 시험지가 정 가운데에 있으니 주변 시야를 막아줌으로써 시험에 더 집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제 열심히 문제를 풀면 됩니다. 그리고 마킹하시다가 틀렸을 때 감독관님에게 요청하여 답안을 새로 받으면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부족할 때는 수정 테이프로 수정이 가능합니다. 이로 인한 문제는 본인 책임입니다. 참고로 수험번호는 수정 테이프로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쪼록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하셔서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